현재 아파트에는 임차인이 따로 없고, 네, 소유자가 거주하고 계신 걸로 현황 보고서상에 나오고 있습니다. 즉 강제집행 대상이 되시기 때문에 네, 낙찰을 받고 인도명령 신청하시면은 네, 소유자분께서 이사를 나가셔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아파트 한 동이 쭉 연결되어 있는 거 보니까 마치 복도형 아파트, 복도식 아파트처럼 생겼는데 오, 신기하네요. 겉에서 구조나 형태를 봤을 때는 계단식 아파트인데 처음부터 끝까지 다 연결되어 있는 거 보니까 마치 또 복도식 같네요. 가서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오, 상가 위치 괜찮네. 아까 야, 반값으로 해준대. 서해랑구 다정한마을 뒤쪽으로 들어가 봐야 되겠어요. 좀 취소하셨구나. 4호 라인 1호, 2호 두 개 동인 아파트네. 3, 4. 계단형이구나.
잠깐만, 7호 라인일 텐데. 1, 2, 3, 4. 4, 5 라인이네. 4, 5. 여기네. 한 번 더. 여기입니다. 4, 5 라인. 아까 지나쳤네. 1, 2, 3, 4, 5, 7. 자, 이렇게 생겼고, 엘리베이터는 잘 안 보이네. 자, 이쪽은 2호 라인 가는 길, 지하주차장 내려가는 길이 있네요. 차단기 내려가져 있고요. 관리사무소, 경로쉼터. 여기는 경매 나온 동은 아닙니다. 101동 북측에 있는 1동인데, 2동인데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여기까지 촬영하러 왔어요. 지상에 주차 공간이 꽤 많습니다. 지하는 더 많을 것 같네요. 최근에 GTX-B가 삐걱삐걱거리고 있어서 실제로 GTX-B가 공사만 진행돼 준다면 지금 이 경매 물건 아파트의 입지는 굉장히 좋거든요. 인천시청역까지 6, 7분이면 걸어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입지적인 면은 상당히 좋고 환경적인 면도 괜찮은데 이게 세대수가 좀 적어서 총 270세대밖에 되지 않아서 300세대 미만이라 사람들의 선호도는 많이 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이제 실거주 가치로는 좋아 보이기 때문에 투자 수익성보다는 가격과 생활의 편리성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대안으로 선택할 수 있는 집일 것으로 생각합니다. 올라오는 길이 약간 경사가 졌네요.
우와, 저 멀리 여기 무슨 초등학교더라? 무슨 초등학교 재개발 구역이었는데. 아.